여러분, 제가 요즘 비타민C하고 소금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소금과 비타민C, 그 다음에 위장의 자극, 그 다음에 설사, 소화 이런 관계에 대해서 열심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부터는 제가 그 실험을 할 수 있는 장비를 이렇게 조금씩 준비를 해서 실험하는 데이터 같은 것을 좀 공유를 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점심시간 이후에 제가 2%의 소금물 농도를 100ml씩 만들어 가지고 pH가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체크를 좀 해봤어요. 그리고 소금은 이제 천일염, 죽염, 그 다음에 용융소금 이렇게 서로 비교를 해서 pH가 어떤 차이를 나타내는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비타민C 3%, 염도 3.3%의 소금물, 그러니까 용융염이랑 천일염이랑 pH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런 상황에서 pH의 변화에 따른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앞에 조그만한 카메라를 하나 준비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돗물이고요. 수돗물에는 소금이 들어있지 않아서 그냥 0이 나오게 되죠. 수돗물, 그 다음에 천일염, 요거 제가 2.0% 정도로 맞추었습니다. 그 다음에 죽염입니다. 2.1%, 2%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용융소금입니다. 이것도 지금 2%, 2% 이렇게 되어져 있죠. 전부 2%대고 수돗물에는 이게 들어있지 않은 거죠. 그 다음에 pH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pH가 차이가 확 날까요? 아니면 안 날까요? 네, 그걸 한번 봐봅시다. 자, 수돗물 한번 봐볼게요. 수돗물이 7. 얼마 나오네요. 자, 7.2, 7.3, 네, 7.3, 네. 그럼 pH라고 하는 거는 수소 이온 농도를 말을 하는 거죠. pH가 7이라고 하는 거는 수소 이온이 pH 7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적은 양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천일염 한번 볼게요. 이건 천일염 2%, 이거 수돗물에다 녹인 겁니다. 7.5 정도가 맞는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죽염 8.8 정도 나오죠. 8.6, 네, 8.6, 8.5, 8.6, 네, 8.5, 8.6, 8.6 이 정도 나오죠. 그 다음에 수돗물에 좀 헹구고, 다음은 용융소금 한번 보시죠. 네, 9.6입니다. 네, 거의 pH가 1 정도는 더 높다. 1 정도 차이가 나면요, 10배 차이 나는 겁니다. 이 정도로 용융소금이 더 알칼리성을 알칼리성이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특징이 뭐냐면 이 밑에 바닥에 보시면 얘는 하얗게 이렇게 가라앉는 게 있어요. 이게 칼슘인데요. 이것 때문에 이런 pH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죽염이요, 녹는 게 이렇게 없어요. 그래서 좀 전에 보셨던 그런 정도의 pH를 나타낼 수밖에 없다. 이번에는요, 천일염 3.3%, 비타민C 3%, 네, 100ml에 3g 들어갔다, 이 이야기입니다. 요것을 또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3.1, 3.2. 자, 이거 천일염 3.3%, 비타민C 3% 넣은 겁니다. 소금의 염도는 지금 현재 3.3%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똑같은 용융소금, 용융염에다가 비타민C 3%, 자, 3.3% 나오죠. 그 다음에 이것의 pH를 한번 봐볼게요. 용융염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3.0. 자, 소금하고 비타민C하고 만나면 pH가 3.0 정도 되어진다. 그리고 천일염을 한번 찍어 볼게요. 천일염에 비타민C 2.5까지 내려갑니다. 2.5. 그러니까는 요거는 5배 정도 수소이온이 더 많이 들어있다. 즉 천일염하고 비타민C가 만나면 pH가 더 낮다. 얘는 pH가 얘보다는 5배 정도 더 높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숫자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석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라는 겁니다. 보시면 요게 비타민C고요. 아까 용융 소금하고 비타민C하고 만나게 되면 pH가 3.0이었죠. 그래서 3.0이 되면 요쪽으로 되어져 있는 양이 더 많다, 이런 얘기인데, 천일염하고 만나면 이쪽으로 되어 있는 게 더 많다. 왜? 2.5였기 때문에 pH가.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용융 소금이 pH는 더 높고, 그리고 이 떨어져 나오는 것도 수소가 더 많이 떨어져 나와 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비타민C를 식사하기 바로 전에 먹고 식후에 소금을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위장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이런 형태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기가 식사를 한 시간입니다. 여기가 30분, 식사 시작하고 15분 정도 되면 처음에는 pH가 1, 2 정도 되어 있다가 식사를 하게 되면 pH가 이렇게 쭉 올라간다. 4, 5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 그 다음에 비타민C하고 같이 먹게 되더라도 이 pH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왜? 먹는 비타민C의 양에 비해서 식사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pH가 올라간다. 그리고 비타민C가 계속 녹아가지고 나옵니다. 나오면서 소화를 하는데 도움이 되고, 산화형으로 바뀌어져 있는 경우에 분자를 안정화시키는데 비타민C가 기여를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식사를 하고 나서 1시간 정도 되면 pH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용융소금을 먹게 되면 이 비타민C와 용융소금이 또 만나가지고 위산처럼 약하게 작용을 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pH가 3이 나왔잖아요. 그 정도로 나와서 pH 2.5가 나오는 천일염보다는 자극이 덜 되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식후에 소금을 먹어주는 게 더 소화에 도움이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비타민C가 녹았을 때랑 또 소금이 녹았을 때 위벽에 주는 자극, 이런 자극들이 위벽이나 장에 염증이 없는 분들은 거의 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장벽에 염증을 가지고 있으신 분은 천일염보다는 용융염이 덜 자극적으로 먹을 수 있다. 천일염보다 용융염이 pH가 더 높다. pH가 낮은 게 더 강한 거거든요. 몇 배나? 5배나. 용융염이요. 그래서 설사를 더 줄일 수 있다. 요런 결론을 내려봤습니다. 알칼리 이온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 어떤 소금이 더 옳으냐 이런 얘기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었었는데요. 알칼리 이온수는 pH가 올라갈수록 좋은 건데 천일염은 가장 낮은 pH, 죽염은 8.6 정도 나왔고 용융소금은 9.67 정도 나왔습니다. 즉 용융소금이 더 알칼리 이온수를 만드는데 유리하다. 그 다음에 알칼리성 이온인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이런 것들도 잘 흡수되어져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용융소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이유가 이 속에 하얗게 들어있는 칼슘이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잖아요. 바닥에 하얗게 가라앉아 있는 이게 칼슘인데요. 이거는 위산 속에 들어가게 되면, 산성용액 속에 들어가게 되면 녹아버립니다. 위장 속에 들어가면 녹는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칼슘이 있기 때문에 pH가 죽염보다 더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